처음에 제가 이 기술자를 한다고 했을 때 정말 우려를 많이 했습니다. 사람들이.
음,
못 버틴다고 했어요. 기술직의 고정관념인 것 같아요. 기술직은 어렵다, 힘들다, 못 버틴다.
아, 네네.
근데 내가 무엇을 해야겠다라는 목표는 사실 없었어요.
아, 네네.
그렇지만 이것보다는 내가 뭔가 잠을 자지 않으면서도 좋아서 미치면서도 잠을 잘 수 있는 무언가가 혹시 있지 않을까?
네네.
도전해보고 싶다, 찾아보고 싶다.
아,
저는 손재주 같은 게 전 없다고 느끼고 살았어요.
네네네.
한 번도 그런 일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네.
뭔가를 사용해서 뭘 한다는 게 되게 힘들었고 어려웠던 사람이었어요.
네네.
근데 우연히 제 재능을 발견했어요. 제가 이런 쪽에 재능이 있더라고요.
아, 아,
혹시 젊은 분들 중에서도 충분히 그 분들도 내가 못한다고 여긴다고 해서 못하는 게 아니실 수 있어요.
아,
분명히 숨은 재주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거의 대학교 졸업하고 몇 년 한참 방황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청춘들이 고민하는 이유가 적성 문제가 제일 크잖아요. 이게 내 길이 맞는 걸까? 내가 할 수 있나?
네네. 네.
나한테 맞는 길일까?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그런 혼란의 시기를 거쳐서 지금 이제 도배를 입문하게 됐고 지금 도배사로서 자리를 잡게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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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너무 두려워하지 않고 이 길이 뭐 맞는 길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시도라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맨 처음에 이제 백수 초반에는 그런 거 있었어요.
네네.
아, 내가 4년제 대학 나왔는데 굳이 그런 것까지 해야 되나. 근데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결국 그건 그냥 허물이더라고요.
네. 네.
네, 허물이고 나를 필요로 하는 데서 내가 가는 게 어떻게 보면 내 경쟁력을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게 되지 않을까.
아,
뭐 저 주변에 있는 뭐 형이나 동기들 보면요.
네네.
이제 나이대가 어느 정도 회사 생활을 한 10년 정도 한 그 정도 나이대가 됐죠.
아, 네네.
이제 보면은 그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네네. 음,
대부분 이게 전공을 살려서 취업을 하는 그런 그냥 일반적인 그 루트를 따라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꼭 좋아서 하는 일이 아닌 경우가 대다수인 거예요.
네네. 네네. 네네.
예.
아,
저 같은 경우는 이 일을 시작을 할 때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결국에는 찾아서 온 거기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즐기면서 일을 하고 있고.
네네.
이 기술이라는 것을 배워서 이쪽 일에 뛰어들게 되면 단점이라고 하면 처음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버티는 순간까지 배우고 뭔가를 시도하면서 자리가 잡히는 순간까지는 정말로 힘들고 포기하고 싶고라는 그런 것들이 많지만 그거 하나 극복했을 때 워라밸이 없어도 행복한 삶,
네네. 아, 네. 어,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게 이쪽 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아,
그 당시에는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이게 보이면 되게 창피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
그러니까 뭐 인식이 그건 어쩔 수 없죠.
보면 얼굴에도 페인트 다 묻고 모자 안 쓰면 머리도 하얀해져요.
네네. 네네.
이건 닦으면 되고 옷은 갈아입으면 되거든요.
일 끝나고 좋은 옷 입으면 되지.
그럼요. 저 명품 입으면 되고,
<laughs> 맞잖아요. 아, <laughs> 그렇네.
예, 뭐 좋은 차 타면 되고, 예, 옷은 갈아입으면 되고, 몸을 씻으면 되니까.
옷은 갈아입으면 돼. 음, 네네.
다 말끔하게 다 지워지고, 지우고 여자친구 만나러 나가시면 되니까.
네. 아, 네.
업무 만족도는 여태까지 제가 일했던 직업 중에는 가장 높습니다.
그럼 혹시 뭐 이 일을 시작한다고 하셨을 때 뭐 주변 반응은 어땠나요? 걱정하시는 분들은 없으셨어요?
일단 집사람은 응원을 해줬고요. 주변 지인이나 친구들은 뭐 괜찮겠어? 뭐 힘들다며? 뭐 이런 반응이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물어보죠.
아, 네. 친구분들이?
일할 수 있겠냐? 제 얼굴에서 좀 폈대요. 좀 여유가 생겼다라는 포스가 느껴진다.
음, 네.
솔직히 처음에는 저도 20대 초중반 나이였으니까 정말 놀고 싶었죠.
네네.
놀고 싶고 술 먹고 싶고.
그렇죠. 네네.
근데 이제 딱 생각을 했어요. 딱 2년만, 1년만 친구들 만나지 말자.
아, 어,
딱 1년만 진짜 죽었다 하고 시킨 거 다 해보자. 그때 생각해보면은 그때 젊음이 아깝긴 하지만 그거에 대해 후회하진 않는 것 같아요.
네.
또 이제 공부도 잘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이제 운동을 끝까지 해서 성공한 것도 아니었고 주특기가 없었는데 내 몸에 잘 맞는 기술력을 가지게 되면 처음 시작하기가 어렵지 경력이 쌓이다 보면은 참고 열심히 하다 보면 얼마든지 자기가 원하는 다른 사람한테 떵떵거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어요.
네. 네.
첫 발을 내딛기가 어렵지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걷다 보면 나중에 뛰게 되거든요. 예, 미래를 보고 생각하면 조금 힘들더라도 한번 뛰어들어서 겪어보고 기술력도 쌓고 하다 보면 얼마든지 미래는 밝습니다. 젊은 사람들 적극 추천합니다.
내가 이 길로 조금 성장을 해보고 싶다 하면은 도전해보세요.
네. 음,
그리고 본인의 성향은 본인이 제일 잘 알잖아요.
네네.
주변에서 너는 이거 하면 잘할 것 같아 이런 거는 듣지 마세요. 그러니까 하루 24시간 동안 나는 내 생각만 해.
아, <laughs> 맞아, 맞아.
근데 누가 감히 부모님도 저를 잘 몰라요. 누가 조언을 해주고 누가 뭘 해. 그러니까 일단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인생의 제일 마지막에 해도 될 청소를 왜 지금 하려고 하냐.
아, 그러니까.
친구들도 야, 이씨 무슨 청소야 네가 그냥 하던 거나 하던 거나 하지. 뭐 저희 부모님도 너 이거 힘들어서 하겠냐.
예. 다 반대.
올 다 반대. 그냥 뭐 청소 뭐 이거 관심을 갖고 뭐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 없이 그냥 100% 다 반대.
네네. 그냥, 아, 네네.
앞으로도 사실 이 청소업에 대한 이 뭐라 그럴까 사람들의 시선, 청소도 이렇게 멋있게 할 수 있구나.
아,
어떤 그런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사실 더 노력을.
그러면 혹시 20대로 생각해서 지금 돌아가신다.
네.
지금 뭐 군대를 제대하고 지금 20대 뭐 중반 이렇게 됐다.
제대했다. 음.
그때로 돌아간다고 했을 때 도배를 바로 시작하실 것 같으세요?
네.
오,
저는 지금도 도배하는 거 후회 안 하지만 만약 좀 더 젊었을 때 시작을 했더라면 더 빨리 자리를 잡지 않았을까.
아,
현장이 끝나고 나면 일단 완성되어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정말 뿌듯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고 좀 만드는 걸 좋아하고 좀 섬세하다 자기가 그런 성격이라면 저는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네. 네네. 아,
정말 하려고 하는 그 간절함하고 좀 뭐 그런 마음만 좀 확고하다면 이게 길거리 돌아다니다 보면 타카 소리 많이 나잖아요.
어, 네네. 네네.
그냥 찾아가세요.
네.
가셔서 그 목수를 정말 하고 싶다. 일단 뭐라도 이렇게 부딪혀 보시다가 그렇게 기회를 잡으시는 거지.
전 제 또래들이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청소는 대학을 나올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일단 처음부터 밑바닥부터 하는 건데 뭐 저 주변한테 많이 권하거든요. 청소업 하라고? 그럼 이렇게 얘기해요. 나 그런 학과 안 나왔는데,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시작해.
아, 어.
그리고 나 그거 적성에 안 맞을 것 같아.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기 목표가 있고 원하는 게 있다면 그걸 가는 과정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젊은 분들은 요즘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네네.
그리고 일에 대해서 아, 이거는 더러운 일이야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일을 하면서 스스로 마인드를 나는 이런 기술로 일을 하고 있어.
어,
나는 목수야.
아,
나는 전공이야. 이렇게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장 분위기 자체가 달라요.
네네.
이쪽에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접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되게 막연하고 힘드실 거예요. 뭐 저 또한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최대한 더 정보를 수집을 하시고 알아보시고 계속 전화를 해보세요. 전화 돌려보시고 DM도 보내보시고 어떻게든 팀을 만나시게 되면 그때는 정말 자기가 노력하면 장사라던가 뭐 회사 과장이라던가 부럽지가 않습니다. 자기 시간도 많고요. 정말 속된 말로 뭐 1년에 두세 번씩 해외여행 나갔다가 오고 자기 시간 즐기면서 충분히 즐기면서 수익을 벌면서 정말 요즘 친구들이 원하는 삶을 사는 거에 제일 적합한 직업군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아,
직장 희망이 안 보이죠.
직장 희망이 안 보이죠.
400만 원 받기 힘든데 2030대 그거 가지고 어떻게 저출합니까?
300만 원. 네네.
근데 애들 제가 중고등학교 키우고 있는데 애들한테 300만 원 안 나가요.
음, 음,
그럼 도저히 애들 교육을 못 시킵니다.
네.
혼자 벌어서는 이 기술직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희 애들 원하는 학원 다 보내고 있습니다. 공부도 잘해요.
아, 공부처럼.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 일단 선택을 했으면 과감하게 밀어붙이십시오.
아,
요즘같이 이제 취업난에 이렇게 뭐 집에서 놀고 아니면 뭐 가까운 동네에서 아르바이트 하느니 이런 기술직들은 어떻게 보면은 좀 몸이 힘들기 때문에 좀 3D 업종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맞아요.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도전을 잘하네요.
많이 없죠. 네네.
예, 이것도 잘 배워놓으면 연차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수익도 안정적이고 조금 더 늘어나고 이런 게 있는데 그 친구들이 거기 아직 이제 인지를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많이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제가 열현남아님 만나러 오기 전에 열현남아님 동영상을 다 봤어요. 다 봤는데 열현남아님 동영상 그 영상들 속에 제가 볼 때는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네. 고민 정말 많고 그 다음에 사실 꿈이 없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네네.
저도 한때는 그랬었고 지금 특히 20대 친구분들, 군대를 이제 막 전역해서 이제 사회로 오거나 아니면 학교로 이제 복학을 한다거나 하는데 딱 요 정도 시기에 친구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인스타그램 같은 거 보면 좋은 것만 보이니까 나도 다 그렇게 누리고 살고 싶은데 현실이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죠.
음, 그렇죠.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좋은 얘기도 희망적인 얘기도 너무 많지만 그보다 현실적인 또 얘기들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열혈남아님 채널 구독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 빠짐없이 모두 챙겨보시면은 그 안에 이제 길이 있을 겁니다.
음, 네네. 어, <laughs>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자명합니다.